충격 고백. 이제는 말할 수 있다.
저 32살입니다. 84년.
실제 나이 84년생, 얼굴 나이 84학번, 칼잡이 내공은 레벨 84의 소유자. 기억은 물론 정체성마저 잃어버린 어느 킬러가 배우로 거듭나는 이직 성공기를 그린 이 영화에서 알고 보면 관객이 볼 수 없었던 또 다른 엔딩이 있었다.
그 아무래도 한장혁이 적임자인 것 같습니다. 도끼로 그냥 사람을 막 점여버린답니다.
성민우라고 있는데 젓가락으로 사람을 죽인다는.
외국의 용병으로 있는 최문성이라는 사람을 씁시다. 쥐도 새도 모르게 사람을 없애버린다는 거 아닙니까?
다 연락하죠. 연락해서 빨리 온 놈으로 선택합시다.
영화에서 삭제된 비운의 킬러는 누구?
저 뭐야?
저희 왜 그때 연락했던 킬러 중에 한장혁 씨라고. 아, 예, 어서 오세요. 예, 돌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예? 아침에 밥도 못 먹고서 지금 첫 차 타고 나왔는데 지금.
일자리 뺏겨서 슬픈 생계형 킬러. 이대로 가기 억울해 처절한 복수를 하며 영화가 끝날 뻔했다나 뭐라나.